여러분, 시바이누 정말 역대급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이더리움 창시자와 긴급 회동을 갖게 된다는 소식인데요. 조만간 두 사람은 직접 만난 자리에서 쿠사마 시토시가 간결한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시바이누 생태계를 설명하게 되면서 시바이누의 가치를 설파하고 이더리움과의 협업을 추진하게 되는데요. 시바이누를 이더리움의 가스 토큰으로 사용하면 자동 소각 메커니즘을 통해 엄청난 가격 상승을 촉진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 무려 영 점 일 달러까지 폭등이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이더리움과의 협업 소식에 시바이누의 소직률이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번 레이트가 무려 삼천육백칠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했는데요. 시바이누가 미국 대선 이후에 주요 이벤트를 통해서 강력한 골든 크로스에 임박했다는 소식, 홀더님들께 가장 빠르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만큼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시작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는 너무나도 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이번 달 목표가 뭐라고 했죠? 바로 구독자 사만 명 달성하기. 그래서 십일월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사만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한 달간 새로 구독해주시는 우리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 백 명을 추첨해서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가 뜰 겁니다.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차트 공식 채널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숫자 오 번을 입력해주시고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댓글에는 오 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번호까지 입력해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조건을 충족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당연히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중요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하죠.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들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해주는 이 작은 행동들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이 작은 행동들을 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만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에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도 이벤트를 했었지만 제가 좀 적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삼월과 사월에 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에게 리플 백 개씩 약 십만 원 정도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옆에 보이는 번호들이 당첨되신 분들입니다. 그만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을 했고 이번 이벤트는 더욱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방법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숫자 오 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신 다음에 하단에 댓글창에 숫자 오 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나와서 요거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lead dev pushes S I B unique potential to Vitalik Buterin. 지금 시바이누의 리더가 쿠사마 시토시가 푸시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에게 이 시바이누의 유니크한 부분들, 이런 포텐셜을 직접적으로 설명하고 싶다라는 의지를 비쳤어요. 쿠사마 시토시가 먼저 이더리움 창시자에게 연락을 건넨 겁니다. 그래서 긴급 회동이 성사가 됐는데 조만간에 두 사람이 직접 만난 자리에서 쿠사마 시토시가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돼요. 이더리움 창시자에게 시바이누 생태계를 설명하면서 시바이누의 가치를 설파를 하고 이더리움과의 협업을 추진하게 되는데요. 자, 쿠사마는 여기서 이더리움 창시자에게 이 시바이누 자산의 커뮤니티 참여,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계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내용들, 그리고 거버넌스 프레임워크, 시바이누의 전체적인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수집한 규칙을 얘기하는 거죠. 이러한 전체적인 생태계 발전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알고 계신 내용이지만 시바이누라는 토큰은요, 이더리움에서 시작이 돼서 파생돼서 나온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잠재적 성장이 일어나게 되면 이더리움 생태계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쿠사마 시토시가 이런 부분들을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커뮤니티 구성원들을 계속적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져달라. 지금 이 회동에 대해서 내가 지금 이더리움 창시자랑 만나서 시바이누의 생태계에 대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안들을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할 건데 지지를 좀 해달라는 얘기들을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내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 시바이누 as 이더리움 가스 토큰, 시바이누가 이더리움의 가스 토큰으로 사용이 되는 이런 아이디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지금 시바이누는 소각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들을 더욱더 부각시켜서 자동 소각 메커니즘을 이용하게 되면 엄청나게 가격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죠. 요거는 지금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도 이야기를 한 내용입니다. 어떻게 접근하는 방식이냐면 시바이누의 총 토큰을 줄이는 거예요. 제가 지속적으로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죠. 총 토큰량을 줄이게 되면 어떻게 된다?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 희소성이 엄청나게 증가하게 되기 때문에 비탈릭 부테린이 이 아이디어를 통해서 지금 솔라나가 이 방법을 계속해서 쓰고 있죠. 보시게 되면 솔라나의 모델과 비교를 하게 되면서 어떻게 되고 있다? 각 거래 수수료들의 오십 퍼센트를 지금 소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의 장기적 가치를 계속적으로 높여가고 있는데 아시는 것처럼 솔라나 주가가 지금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가져와서 비슷하게 좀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시바이누가 이더리움의 가스 토큰이 되어서 솔라나의 소각 메커니즘을 복제한다라는 이러한 아이디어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더리움의 네트워크의 대량 거래가 시바이누의 공급을 굉장히 줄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까지? 영 점 일 달러까지 급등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지금 나눕니다. 지금 회동 전에 이러한 이야기들이 일 차적으로 전화로 이어졌어요. 전화로 이러한 내용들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만나서는 무엇이 진행된자? 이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일 차적으로 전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나눈 내용들을 제가 지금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질적으로 전화로 나눴던 내용들이 가시화가 되고 실질적으로 실행이 되는 것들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더리움 창시자와 시바이누 창시자가 전화로 만나겠다라는 이야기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됐다? 엄청나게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삼천육백칠십사 퍼센트의 버닝 레이트가 증가하면서 지금 오천삼백만 개가 넘는 시바이누 토큰이 죽은 지갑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유통을 줄이려고 하는, 공급을 줄이려고 하는 커뮤니티의 의지가 계속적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번에 만약에 이 가스 토큰으로 선정이 된다면 이 소각률이 지금보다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현재 진행이 되는 소각 토큰이 사백조 개가 넘어갔는데 여기서 최소 열 배가 늘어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지금 다른 코인들, 다른 코인들과 어느 정도 어깨 높이가 맞춰지게 되면서 시바이누의 강력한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요. 결국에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이더리움과 시바이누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이러한 그림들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죠. 이런 분위기가 나오게 되면서 시바이누가 골든 크로스에 임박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지금 드디어 이 중요한 가격대만 돌파를 하게 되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국면입니다. 차트상에서도 이런 모습이 정확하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지표상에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가 이 골든 크로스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엠에이라고 검색해 주시고 지수 이동 평균을 클릭해 주게 되면 자, 이렇게 뜨게 되죠. 선이 뜨게 되는데, 자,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되는 선이 오십일 선입니다. 자, 길이를 오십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자, 모습에서 조금 두껍게 길이를 가져가도록 하고 색상은 하얀색으로 잘 보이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 자, 서서히 다시 이제 올라와주는 모습이 보이게 되죠. 자, 이 선이 올라와주고 우리가 하나 더 추가를 하도록 할 텐데 또다시 이엠에이를 추가해 주시게 되면, 자, 지수 이동 평균 하나의 선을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자, 십일 선, 십일 선으로 세팅을 하도록 할 거고, 색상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으로 잘 보이게 세팅을 하고 조금 두껍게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는 모습이 보여지죠. 자, 이 선을 돌파해주면서 하얀색 선 오십일 선을 지금 노란색 선이 돌파를 해주게 되면서 서서히 지금 올라와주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격도가 점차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크로스가 된 이후에 추세를 계속적으로 높여주게 되면서 이 구간에서 이격이 벌어진다라는 건 결과적으로 이제부터 상승 추세가 만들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요 라인 구간대, 요 라인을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터치를 했지만 넘지 못했어요. 윗꼬리를 계속적으로 달아주면서 넘지 못했고, 제가 이렇게 넘지 못하면서 저점과 고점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박스라인 형태가 나타나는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고래들이 지금 매집을 지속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 신호도 지금 잡히고 있죠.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지속적으로 잡히는 건 이 박스권 안에서 고래들이 물량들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던진 물량들, 우리가 개인들이죠. 개인들이 던진 물량들을 계속적으로 받아가면서 매수와 매도 신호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손절 물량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매도 물량이 될 수도 있죠. 익절하는 사람이 있고 손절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이러한 모든 물량들을 지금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받아서 어떻게 한다? 들어올린다. 돌파시킨다라는 뜻이에요. 가장 강력한 이 구간대, 윗꼬리를 달아줬던 구간대를 결과적으로는 돌파하는 패턴이 나와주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여기서 모아놓은 물량들이 터지게 됩니다. 이러한 구간들이 곧 나온다라는 이 골든 크로스 신호가 잡혔기 때문에 우리 홀더님들께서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어드린 것처럼 지금은 매도할 시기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 지속적으로 들고 가면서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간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떠주면서 이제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매물들 위아래로 계속적으로 매물을 받고 나서 어떻게 된다? 뚫어내는 이러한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이 구간을 지금 잘 보고 계시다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쭉쭉쭉 가져가시면서 일봉상에서 이 신호대로 매수 신호 떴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한다? 매도 신호에서 매도를 해서 수익을 좀 크게 챙기시면 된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 구간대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나왔었던 구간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가 나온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차트 굉장히 평평한데 좀 이렇게 당겨서 보면 어떻게 됐어요? 동일하죠? 위아래로 계속적으로 흔드는 패턴 나온 이후에 어떻게 됐다? 거래량이 실려주면서 본격적으로 폭등이 나오는데 이 구간에서도 점점 캔들이 높아지다가 한번 눌리고 다시 가는 패턴들이 나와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신호에 잡으신 다음에 들고 계시고 쭉 가서 여기서 한번 매도 신호가 뜹니다. 최고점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뜨기 때문에 여기서 일 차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추가적인 대응을 계속해서 해나갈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다 만들어 놨어요. 자리는 다 만들어 놨고 이제부터는 윗상단 구간 주가가 한 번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집중해 주셔야 되고 주말 내에도 강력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시그널들이 계속적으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홀더님들께 전부 다 깔아드렸죠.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동일하게 뜰 수 있도록 깔아드려서 상승 나왔을 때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신호들 계속해서 보셔야 되고, 추가적으로 일봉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시간봉과 그 다음에 분봉으로도 계속적으로 무엇을 하고 있다? 단타 매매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도 지금 단타 매매를 지속적으로 했죠. 가능하신 분들께는 제가 매도 신호에 뭐해라? 숏포지션, 매수 신호의 상승, 매도 신호의 숏포지션, 매수 신호의 롱포지션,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으로 들고 가는 방법이 있고, 이거를 이용해서 중장기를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우리 홀더님들한테 맞는 방식으로 제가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표 일단 안 받아가신 분들은 오늘 전부 다 좀 받아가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신호고 가장 승률이 높고 특히나 시바이누 모든 구간대를 지금 맞춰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손실이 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뭐 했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계속 반복하면서 계속 반복하면서 양방향으로 남들은 정말 물리고 있을 때조차도 우리는 계속해서 수익을 챙겨갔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 구간대에서도 계속 먹을 수 있는 구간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직접 무료 공부방까지 개설을 해서 금전도 안 받고 우리 홀더님들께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서 수익이 나시고 지표대로 하셨을 때 이렇게 buy 신호 떴을 때 동일하게 따라 하셔서 수익을 내시면은 한번 이렇게 인증도 한번 해주시면 너무나 좋아요. 고맙다라고 인증 한번 해주시고 수익 본 것들 이렇게 올려주시게 되면 다른 분들도 굉장히 힘이 돼서 우리가 서로 같이 더 많이 잘 되고 더 수익 보자라고 하는 모든 행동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우리 홀더님들께서 같이 도움을 주시고 함께 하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라이브도 직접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링크까지 이렇게 올려드려서 더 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지표라든지 이러한 방식 전략들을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손해를 보실 일이 전혀 없죠. 손해를 보실 일이 없고 오히려 들어오시면 이득이 되는 거고 금전이나 돈을 요구하는 방이 아니기 때문에 철저하게 무상으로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정말 도움이 안 된다 그러시면은 나가셔도 저는 정말 괜찮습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죠. 현재 저희가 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지표인데 전부 다 제가 이벤트로 무상으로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십일월 달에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는 전부 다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구독 눌러주시고 링크 클릭해주시게 되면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뜨게 되는데 여기서 숫자 오 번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주시고 영상 댓글에도 동일하게 오 번 지표 뒤에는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입력해주시게 되면 자, 공식 채널로 실질적으로 연락을 주신 분인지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합니다. 구독자님인지 확인을 하고 나서 영상 댓글과 대조를 해서 이 프로필에도 구독이 되어 있는지 이러한 부분도 좀 디테일하게 보는 게 최근에 이 지표를 가져가서 팔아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덕 업체들이 실제로 들어와서 가져가다 보니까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이러한 보안들을 좀 강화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피해가 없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반드시 공식 채널인지 사칭 채널이 많기 때문에 공식 채널인지 확인을 해주시고 나서 숫자 오 번 성함 연락처 댓글에도 동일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구독자님인지 확인을 하고 나서 오백만 원 시드 지원 그리고 삼백만 원의 지표를 좀 제공을 해드려서 시작할 때 정말 어려움 없이 좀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지표를 보내드리면 메모장과 동일하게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하단에 링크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하시게 되면 동일하게 지금 제가 보는 매수와 매도 신호들이 우리 구독자님께도 동일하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 나는 혹시라도 좀 지표 세팅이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그러한 부분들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 거예요. 세팅부터 시작을 해서 수익을 보는 이런 그러한 방법들, 이런 것들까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 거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뭐 돈을 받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기 때문에 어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도움 요청할 게 있으면 편안하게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요거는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는 지표만 받아서 좀 이런 승률 좀 확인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지표만 받아가셔서 바로 사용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저희가 악덕업체나 이런 것만 아니면 이벤트로서 모두 다 좀 제공해드려서 수익을 더 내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철저하게 좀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벌써 십일월이 시작이 됐고 내일도 주말인데 저희는 주말에도 계속적으로 코인은 쉬지 않죠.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수익을 계속적으로 내면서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빠르게 좀 동참을 하셔서 수익을 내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아직까지 지표 안 받아가시고 씨디 지원 안 받으신 분들께서는 오늘 반드시 좀 들어오셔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지표 받아가셔서 주말부터 바로 좀 수익을 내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